근데 우리나라는 밥하고 이것이 달라. 그래서 이거를 주장해가 문화유산도 하고 세계문화유산 등재해야지. 그냥 요새 뭐 함실해가지고 그것까지는 안 된다고. 구와 들이 있어야 그 오리지널이지.
근데 여기서 여기서 이제 이 솥에서 물로 넘어가는 구멍은 구멍은 얼마 정도?
음. 그리고 구멍을, 아, 구멍은 뭐 한 이만, 이만하면 좋아. 이만하면은 뭐 이런 형이 있을 것이고 또, 또 이런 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이런 이렇게 세었을 때 그럼 이 높이가 여기 들어가는 것이 이게 여기 턱걸이가 생긴다고.
네.
여기서는 바로 들어가줘야 되니까 이런 형이 좋아. 원래는 이십, 이십 정도 하면 좋은데 이십 정도 여기 하면 좋은데 이 높이가 높으니까 이거를 줄여주면서 옆으로
네.
아, 넓이를.
약간 더 길게 해주는 게 좋다 그거지.
음.
음.
요 기준이 그 솥 밑구녕.
그러니까 벽돌, 벽돌 두 장, 두 장 정도를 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정도만 해요. 이렇게. 하든지 한 장 반을 하든지 이렇게 낮춰줘야 되니까.
솥이 밑구녕이 있으면은 불이 다 가지고 약간 아래로 내려와서 올라가니까 요, 요걸 조정해 줘야 된다 얘기죠. 바로 올라가느냐.
그 밥, 그 위에는 조금 짱박아 돌면서 불이 바로 들어가.
그러니까 어, 짱 박으면서.
위에 그 높이는 불이 돌고 있고, 불 떼면은 그, 그 밀리니까 그래도 가지만은 불이 그냥 싹싹 들어가.
음, 어, 어, 오케이.
야, 근데 저렇게 조그만 구멍으로 이게 조그만 구멍으로 불이 들어갑니까?
구멍이 작아야 좋지.
근데 저희 어렸을 때는 보니까 부뚜막 아궁이가 보면은 다 트여
이봐요.
그거 더 보였지, 맞아.
있었거든요.
트였어.
트여 있었거든요.
자, 입도 같은 힘으로 하는 거하고 어느 게 빨라?
이게 세죠?
입이 작게 하는 게 세지. 작, 작게 해줄수록 좋지.
모으는 게. 그러면 근데 이 밑에서 불을 떼면은 이, 이 밑에가 부딪히지 않을까요?
작다는 것은 속도가 빨라진단 말이에요. 압력은 낮아지지만 속도가 빨라지잖아.
불이 위에 뜨니까.
작으면은.
뜨면서 이게 딱 보면.
다 들어가. 지가 알아서 조, 조절해요.
음, 알아서 들어가. <laughs>
이게 안에가 커버리면은 불이 안 들어가. 오히려 벙벙 해가지고 습기도 긴 올 것이고 오히려 불이 꺼질 수도 있지. 그 옛날 물총삼 해봤잖아. 어릴 때 구멍 작게 들어가 쫙 눌리면 물이 가고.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한 요 정도만 하면 충분해요. 이 부뚜막 아궁이, 아궁이 사십, 사십 아니요.
예, 예.
아궁이 그 절반에도 충분해요.
그 대신 이렇게 불이 들어가는, 아궁에서 들어가는 바람보다는 배로 속도가 빨라지지. 그래 방도 어느 정도 뜨시고 쑥 들어가지. 연기가 빨리 보내줘야만 솥에 물이 끓어. 계속 불, 불은 올라가고 연기는 빨리 보내줘야만 솥에 물이 잘 끓어. 자, 그 정도로 하고, 그 가면 또 솥아궁이.